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8절에서 8장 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라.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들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산상수훈을 공부했습니다. 이 산상수훈을 들은 무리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하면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왜죠? 29절입니다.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여기서 권위 있는 자와 같고라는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어떤 말이 권위가 있죠? 눈을 부리부리하게 뜨고 목소리가 우렁차야 권위가 있습니까? 그런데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목소리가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확인합니다. 마태복음 12장 19절입니다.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들레지도 아니한다는 말은 큰 소리로 떠들지 않는다는 말이고요. 쉽게 말해 조근조근 조용하게 이야기를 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의 가르침이 권위가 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권위는 어떤 의미겠습니까? 서기관들과 달리 직접적인 선포를 통해 그들의 마음에 자유를 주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무거운 짐에서 해방시킨 것 말이지. 그렇다면 서기관들의 가르침은요, 들으면 들을수록 배우면 배울수록 무거운 짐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이 말씀을 들을 때마다 자유함을 얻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1절 2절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제가 산상수훈을 시작할 때 이 산은 구약의 어떤 산과 대조를 이룬다고 했습니까? 바로 십계명을 받은 시내산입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다면 신약의 산에서는 마카리오스, 복되도다, 복음을 받은 것이지요. 모세가 십계명 돌판을 가지고 시내산에서 내려왔을 때 어떤 일이 있은 줄 아십니까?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기고 있었습니다. 산상수훈을 마치고 내려온 오늘 본문에는요, 나병 환자를 만나게 됩니다. 성경에 보면 또 산에서 내려왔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바로 변화산입니다. 그곳에서 천상의 모습을 본 제자들 참으로 천국을 경험을 했고요. 그런데 그 산에서 내려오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바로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산 위와 산 아래 대조를 이루고 있는 것이지요. 이 세 이야기에 나오는 산 아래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무엇인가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금송아지 숭배는 우상 곧 자기에게 사로잡혀 있고, 귀신 들린 아들은 귀신에, 그리고 나병 환자는 병에 사로잡혀 있는 것 말이지요. 물론 이들을 사로잡고 있는 근본 곧 실체는 죄인 것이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세 이야기는 죄의 종으로 사는 모든 인생들을 대표한다고도 볼 수 있는 것이지. 왜냐하면 죄에서 자유한 인생은 없으니까요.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시는 모습인 것이지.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제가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 대학교 1학년이었는데 그때 성경을 읽는다든지 아니면 설교를 들을 때 가장 거부감이 생겼던 것이 바로 이 나병 환자 이야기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역 개정은 나병 환자라고 번역을 했는데 예전 번역은 문둥병자로 나와 있었거든요. 제가 성이 문씨인데다가 경상도 사람을 어떻게 부릅니까? 보리문둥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 읽을 때마다 꼭 내 이야기하는 것 같아 <laughs> 그러시겠고요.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당시 나병 환자는 사람들과 격리되어 살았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과 접촉을 할 수 없었는데 말입니다. 그것도 수많은 무리가 있는 곳에 겁도 없이 나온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요.
그렇다면 이것은 어떤 상황일 것 같습니까? 분명 두 가지 중 하나일 것입니다. 첫째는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셔서 나병 환자촌 근처를 지나가셨던지, 아니면은 이 나병 환자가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을 찾아왔던지 말이지. 마치 열두의 혈루증을 앓던 여인처럼 말입니다. 어떤 경우든 분명한 사실 하나는 이 사람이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예수님 앞에 나와 이런 부탁을 할 일은 없었을 테니까요. 그런 것을 보면 예수에 대한 소식, 곧 복음을 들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이 좋은 소식, 살리는 소식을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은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 생명으로 나아갈 수도 있고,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 사망으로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하늘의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땅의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있고 뱀의 소리를 들을 수도 있고요. 중앙방송을 들을 수도 있고 지방방송을 들을 수도 있고 말이지. 저희 집에 고양이가 한 마리인데 어떤 줄 아십니까? 소리가 나면 머리는 가만히 있는데 귀가 소리 나는 쪽으로 싹 움직입니다. 심지어 자다가도 소리가 나면 귀가 쫑긋 세우고요. 여러분의 귀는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육을 즐겁게 할 땅의 소리입니까? 아니면 영을 기쁘게 할 하늘의 소리입니까? 교회에서 선포되는 천국의 중앙방송입니까? 아니면은 여러분을 종삼으려는 사단의 지방방송입니까? 저는 우리 식구들의 귀가 영혼을 소성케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열려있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말씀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니까요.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믿음이, 사단의 소리를 들으면 사단의 믿음이 우리 속에 쌓이는 겁니다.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님의 대답이 뭔지 볼까요? 3절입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여러분, 나병 환자의 구함 좀 특별하지 않습니까? 주여 원하시면 누구의 원함을 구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원함입니까? 아니면은 내 원함입니까?
주님의 원함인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나병 환자가 겸손해서가 아닙니다. 자기가 누구인지를 바로 알고 있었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기에게는 소망이 전혀 없는 아담이라는 사실 말이지. 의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죽을 죄인임을 말입니다. 그러니 자기의 의가 아닌 하나님의 의를 의지한 것이고요. 여러분, 도둑놈이 구하는 게 무엇이겠어요? 더 도둑질 잘하는 것 아니겠어요? 악인은요, 더 악한 일을 잘할 수 있게 구하겠지. 그렇다면 죄인은 뻔한 것 아닙니까? 더 높이 바벨탑을 쌓아 하늘에 닿으려고 하는 것이지. 내 원함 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원함을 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결국 이 나병 환자는 하나님의 원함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그 원함을 구한 것이고요. 무엇을 통해 알았겠습니까? 이사야 61장 1절에서 3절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가 비록 몸은 병에게 사로잡혔지만 그 영혼은 말씀에 붙잡혀 있었다는 그런 말이지. 주님의 원함 곧 마음을 안 나병 환자, 구하자 바로 응답을 받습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것을 사자성어로 이심전심이라고 하는 것이고요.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것 말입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이 이제는 세상 어린애 떼쓰듯 하는 신앙생활이나 구함이 아니라 말씀이 속에 충만해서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CCM 가사처럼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가 있는 것 말입니다. 여러분, 3살 애가 뗐으면 귀엽게라도 한데 다 큰 어른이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꼴불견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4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지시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먼저는 율법에 정해진 절차를 따라 치유를 공식적으로 확인함으로 그를 일상생활에 복귀하도록 돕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주님의 원함을 구했던 나병 환자. 그런데 주님은 당신의 원함을 이룬 후 오히려 그가 공동체에 복귀해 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주님의 원함을 구했더니 내 원함이 이루어졌다고나 할까요? 사실 나병 환자 꿈에도 소원이 무엇이었겠습니까? 가족들에게로 돌아가는 것 아니었겠어요? 내가 너를 고쳐주었으니 이제부터는 나를 따라다니며 내 뒷바라지를 해라가 아니라 말이지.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무슨 말이겠습니까? 믿음의 신비, 비밀을 간직하라는 말 아니겠어요? 요한계시록 2장 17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어디에 있든 그리고 무엇을 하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마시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그분의 마음이 내 속에 있고 내 마음을 그분께 드림으로 이심전심 그분과 동행하며 사는 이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내 원함이 아닌 하나님의 원함, 그 하늘 뜻이 땅적인 존재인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매임에서 풀려나 이제는 자유함을 얻게 하시고 기뻐 뛰며 즐거워하며 주님이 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고 아버지 하나님 잊지 않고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